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수학입니다. 교과서 연필을 준비하고 시청해주세요. 오 학년 이 학기 수학 일 단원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오늘은 삼 차시 수의 범위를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입니다. 교과서는 십사 쪽에서 십오 쪽까지고요. 실제 수업 시간보다 짧게 만들어진 영상이기 때문에 문제를 읽어주면 일시정지를 눌러서 실제로 풀어본 후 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오늘의 배움 문제입니다. 오늘은 수의 범위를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내용을 잠깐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세 가지 문제를 선생님이 준비를 했습니다. 삼십 초과인 수, 삼십 미만인 수, 얘네를 어떻게 문장으로 나타내면 좋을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요. 이상과 이하, 초과와 미만, 얘네들의 다른 점은 무엇이었을지 한 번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일시정지를 눌러서 한번 생각해 본 후에 선생님과 함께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다 잘 생각해 보았나요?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 초과인 수는 삼십보다 더 큰 수입니다. 즉 삼십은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걸 다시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삼십 미만인 수는 삼십보다 더 작은 수가 됩니다. 즉 삼십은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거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 이상과 이하, 초과와 미만입니다. 이상, 이하는 그 숫자를 포함하는 수의 범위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뭐뭐와 같거나 크다. 이거는 이상이 되는 거였고, 그 다음 뭐뭐와 같거나 작다. 이거는 이하가 되는 거였습니다. 그 다음 초과와 미만 같은 경우는요. 그 숫자를 포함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뭐보다 큰, 요게 초과가 되었고요. 뭐뭐보다 작은, 요게 미만이 되었습니다. 그럼 초과와 미만을 수직선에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오십이 초과인 수를 수직선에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십이의 위치를 찾으면 바로 여기가 됩니다. 초과는 그 기준 숫자를 포함하지 않는다 이기 때문에 동그라미에서 색칠하지 않은 빈 동그라미를 그리고 초과는 뭐뭐보다 크다 였으니까 오십이를 기준으로 오른쪽을 표시해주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육십팔 미만인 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육십팔 미만이니까 먼저 육십팔의 위치를 찾아주면 바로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미만은 육십팔 기준 숫자를 포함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동그라미, 긴 동그라미를 그리고 미만은 뭐뭐보다 작은 이기 때문에 육십팔을 기준으로 왼쪽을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수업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십사 쪽의 일 번 문제예요. 준기네 반 남학생들이 윗몸 말아 올리기를 하였습니다. 준기네 반 남학생들의 기록이 어느 등급에 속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준기가 속한 등급의 횟수 범위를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기는 삼십육 회를 윗몸 말아 올리기를 했어요. 그러면 삼십육은 어디에 속하느냐? 이십이보다는 크고 삼십구보다는 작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으니까 아, 삼십육은 바로 삼 등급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준기는 삼 등급이 되는 거고요. 준기가 속한 등급의 횟수 범위, 즉 삼 등급의 횟수 범위를 이야기하자면 이십이 회 이상, 삼십구 회 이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준기와 같은 등급에 속하는 학생의 이름을 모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기는 아까 우리가 삼 등급이다 라는 거를 알았고요. 그래서 삼 등급은 이십이 이상, 삼십구 이하였습니다. 그러면 준기와 같은 등급에 속하는 친구들이니까 당연히 준기도 포함이 되겠죠. 그러고 나서 명환이 이십이 회, 이십이 회 같은 경우는 이십이 이상이니까 기준 숫자인 이십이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정훈이 삼십구 회, 마찬가지예요. 삼십구 이하이기 때문에 기준 숫자인 삼십구도 포함이에요. 그러면 준기와 같은 등급에 속하는 학생의 이름은 준기, 명환이, 정훈이 이렇게 세 사람이 됩니다. 그럼 준기가 속한 등급의 횟수 범위를 수직선에 어떻게 나타내면 좋을지 이야기해보고요. 그 범위를 수직선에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기가 속한 등급은 삼 등급이었고 삼 등급의 횟수 범위는 이십이 이상, 삼십구 이하가 됩니다. 그럼 우리 차근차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직선 같은 경우는요. 선생님이랑 이십이 이상을 한번 표시를 해볼 거고요. 다음 두 번째 수직선 같은 경우는 삼십구 이하를 표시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수직선에는 이십이 이상이고 삼십구 이하를 한꺼번에 표시를 해볼 겁니다. 그럼 먼저 이십이의 위치와 삼십구의 위치를 먼저 적어보도록 할 겁니다. 이십이는 여기가 될 거고요. 삼십구의 위치는 이쪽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십이 이상을 먼저 확인을 할 건데 이상은 그 기준 숫자를 포함하는 거기 때문에 동그라미 안에 색칠을 해야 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상은 더 큰 숫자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표시하게 됩니다. 즉 이십이 이상을 표시하게 되면 이렇게 표시가 되겠네요. 마찬가지 삼십구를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삼십구도 이하이기 때문에 기준 숫자인 삼십구를 동그라미 안에 색칠해서 표시를 할 거고요. 이하는 삼십구와 같거나 작은 숫자들이기 때문에 삼십구를 기준으로 왼쪽을 표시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십이 이상이고 삼십구 이하인 걸 우리는 같이 합쳐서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겹치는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선생님이 지금 표시하고 있는 부분이 겹치는데 이십이 이상이기 때문에 이십이도 포함이 되고 그 다음 삼십구 이하이기 때문에 삼십구도 포함이 되며 이십이보다는 커야 하고 삼십구보다는 작아야 한다. 그럼 이걸 어떻게 표시하면 되느냐? 바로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이고 이하이기 때문에 시작과 끝점에 둘 다 동그라미 안에 색칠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상이고 이하이기 때문에 서로 겹치는 부분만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교과서 십오 쪽에 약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의 범위를 이상, 이하, 초과, 미만을 이용하여 수직선을 나타내면 다음과 같게 됩니다. 오 이상이고 팔 이하인 수, 이거는 우리가 아까 했었던 친구와 같죠. 이상이고 이하이기 때문에 두 기준 숫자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안에 색칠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 이상 또 마찬가지 기준 숫자가 포함이기 때문에 색칠을 했는 건데 미만 같은 경우에는 기준 숫자가 포함이 안 되죠. 그래서 미만은 동그라미 안에 비어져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초과도 기준 숫자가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비어져 있는데 팔 이하인 수 같은 경우는 기준 숫자 포함이기 때문에요. 동그라미 안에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오 초과 팔 미만인 수라고 하게 되면은 초과와 미만은 그 기준 숫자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둘 다 비운 동그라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교과서 십오 쪽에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연수가 씨름대회에 참가하려고 합니다. 몸무게가 사십팔 킬로그램인 연수는 어느 체급에 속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수가 속한 체급의 몸무게 범위를 한번 말해볼 건데요. 일단 연수는 사십팔 킬로그램이에요. 그럼 사십팔 킬로그램은 사십 이하 아니죠. 그 다음 사십 초과는 맞지만 사십오 이하가 아닙니다. 그럼 사십오 초과는 맞고 오십 이하도 어 맞네요. 그럼 오십 초과가 일단 아니고 오십오 초과도 아니다 라고 해서 연수는 사십팔 킬로그램, 즉 사십오 초과 오십 이하가 되기 때문에 지리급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연수가 속한 지리급의 체급의 몸무게 범위는 사십오 초과 오십 이하가 됩니다. 연수가 속한 체급의 몸무게 범위를 수직선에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수가 속한 체급의 몸무게는 지리급이었고요. 사십오 킬로그램 초과 오십 킬로그램 이하였습니다. 그러면 먼저 사십오 킬로그램과 오십 킬로그램의 위치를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사십오 킬로그램이고요. 여기가 오십 킬로그램입니다. 맞죠? 자, 그럼 초과 같은 경우는요. 그 기준 숫자를 포함하지 않는 수이고요. 이하 같은 경우는 기준 숫자를 포함한다 라는 거라서 사십오 같은 경우는 비어져 있는 동그라미를 그리면 되고요. 오십 같은 경우는 안에가 색칠이 된 동그라미를 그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십오 초과 같은 경우는 기준 숫자보다 오른쪽을 표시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오십 이하 같은 경우는 기준 숫자보다 왼쪽을 표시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결국 사십오 초과 오십 이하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표시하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의 범위라고 해서 이상, 이하, 초과, 미만을 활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았는데요. 그러면 삼십일 이상 사십칠 미만, 그리고 삼십육 초과 사십오 이하인 수들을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상 이하 같은 경우는 그 기준 숫자를 포함한 수로서 동그라미 안에 색칠돼서 표시해야 한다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초과 미만 같은 경우는 그 기준 숫자를 포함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동그라미 안에 색칠하지 않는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삼십일 이상 같은 경우는 그 숫자를 포함하기 때문에 색칠된다라는 걸 기억하고, 사십칠 미만 같은 경우엔 기준 숫자를 포함하지 않는다, 니까 색칠하지 않는다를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삼십일의 위치는 여기, 사십칠의 위치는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삼십일 이상이니까 삼십일을 기준으로 오른쪽을 표시하시면 되고요. 사십칠 미만은 사십칠을 기준으로 왼쪽을 표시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다음 삼십육 초과 사십오 이하인 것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과 같은 경우는 포함하지 않으니까 빈 동그라미, 이하 같은 경우는 포함하니까 색칠된 동그라미를 하면 됩니다. 그럼 삼십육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사십오는 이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삼십육 초과니까 삼십육을 기준으로 오른쪽, 사십오 이하니까 사십오를 기준으로 왼쪽을 표시하게 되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과제입니다. 수학 익힘책 십 쪽에서 십일 쪽까지를 해결해 보고요. 다음에 암호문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수식의 답을 글자로 바꿔서 문제칸에 적고 사용하지 않는 글자는 힌트칸에 적습니다. 문제와 힌트를 보고 넌센스 퀴즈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오늘의 수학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출처는 다음과 같고요. 그러면 다음 올림을 배울 때 다시 만날게요.